찬송가 백팔십칠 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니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 스가랴 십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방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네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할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오늘부터 이제 마지막 이번 달까지 스가랴 십사 장, 스가랴 마지막 장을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스가랴 십사 장은 오늘 큐티의 제목처럼 빛으로 임하시는 구원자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시는데 그 과정이 우리가 생각하는 과정과 조금 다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과정, 섭리, 방법, 오늘 그것을 통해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친히 개입하시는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이 아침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극심한 고난 거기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심판의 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악간에 분멸하시는 날, 그들이 그동안 싸워왔던 모든 것들이 다 흩어지게 됩니다. 이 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통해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시고 성읍이 함락됩니다. 가옥이 약탈됩니다. 부녀가 욕을 당합니다. 성읍 백성의 절반이나 사로잡혀 갑니다. 실제로 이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난 것이죠. 또한 이것이 끝이 아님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우리 이 절 마지막 하반절 말씀인데요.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남은 백성, 남은 자, 성경에 있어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 사상 가운데 하나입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 같고 더 이상 가망성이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은 남은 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나무가 베어지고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남은 그루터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싹을 자라게 하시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오늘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다 끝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의 과정 안에 있는 한 결코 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원수 마귀의 역사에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는 때로 우리가 생각하기에 심판을 통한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 거기는 새로운 문이 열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복음의 핵심 내용인 십자가 사건이 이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 전까지 죽음 이후에 새로운 문이 열리는 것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했던 많은 여인들조차도 그 예수님의 죽으심 앞에 당황했습니다. 그것이 끝이라고 좌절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다 흩어졌습니다. 심지어 모든 제자들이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라고 맹세까지 했던 베드로조차 예수님을 세 번이나 저주하며 부인했습니다. 상황은 너무나 절망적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죽음 이후에 삼 일이 지난 그 부활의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아니겠습니까? 끝이어야 되는데 끝이 아니라 새로운 부활의 기적의 역사. 이것이 또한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 분명한 메시지요. 또 이 메시지는 구약의 모든 사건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오늘 그것을 한번 살펴볼까요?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남은 자가 있지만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삼 절 말씀을 보면 그때 여호와께서 친히 이방 나라들을 치시고 전쟁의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참 신기하게 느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으면 우리는 내가 인간적으로 문제를 풀려고 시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문제가 쉽게 풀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때로 어떤 경우에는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셔서 역사하시는 기적의 사건이 있습니다. 구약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무엇입니까? 홍해 사건입니다. 그들이 자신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말 그대로 진퇴양난의 상황, 앞에는 홍해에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바로 군대가 뒤쫓아오고 있고 조금 있으면 바로 군대 최고의 정예 병으로 구성된 그 군대가 도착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노예로 끌려가는 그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애굽 군대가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막으십니다. 그리고는 홍해를 가르셔서 마치 바다를 육지로 건너게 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지팡이를 그 홍해로 향하여 내밀라고 하셔서 역사하신 것이지만 그 작은 행위가 그 기적을 일으켰다기보다는 하나님의 친히 개입하신 역사의 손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우리가 묵상할 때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의 자리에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심을 경험할 수 있고 또한 당장 암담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바라는 소망이 그 가운데 생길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통해서 이방 나라들에 대해 하나님이 대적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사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 새로운 대안을 제시해 주십니다. 정말 사막에 강을 내시고 광야의 길을 내시는 놀라운 신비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때로 우리는 어떻게 그 일이 일어날까라는 하우에 대해서 생각하고 고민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그 하우를 뛰어넘어 역사하는 것임을 우리로 하여금 믿도록 하여 주십니다. 또한 이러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강한 임재가 있을 때 그 임재는 이전에 미처 알지 못하던 새로운 하나님의 임재의 모습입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마치 계시록에 나오는 하나님의 새로운 새나라, 새하늘과 새 땅의 그 신비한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실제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사고에 갇혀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할 수도 없고 소망할 수도 없고 때로는 바라볼 수도 없어서 그냥 마음이 답답하고 절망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눈을 들어 구원하시는 하나님, 빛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새로운 문을 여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새로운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한 페이지 넘겨보시면 거기 묵상 에세이 글이 있습니다. 이 묵상 에세이 글에 비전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렇게 새롭게 얘기합니다. 비전은 현재에서 미래를 내다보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진정한 비전은 미래에서 현재를 바라보는 것이다. 전적으로 동의되는 부분입니다. 비전은 현재에서 우리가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실 일을 미래에서부터 현재로 바라보는 것이 바로 비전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사실 이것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늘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종말론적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생각할 때 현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것이죠. 사실 이러한 마음, 이러한 믿음이 생기게 될 때 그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을 보면 그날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여러분, 황폐화된 예루살렘, 더 이상 소망과 희망이 없는 예루살렘, 사람들이 절망하고 고통당하는 그 땅, 하나님께서 새롭게 바꾸셔서 생수가 그 예루살렘으로 흘러 많은 새로운 것을 살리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는 때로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과 때로는 삶의 무거운 그런 짐으로 마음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홀로 고아처럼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친히 개입하십니다. 친히 새로운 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나서셔서 너희는 잠잠히 있으라. 이 싸움은 내게 속한 것이다 말씀하시며 친히 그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진정으로 구원자 하나님, 우리의 인생문을 새롭게 여시는 하나님, 우리 공동체의 새로운 빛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묵상하고 소망 가운데 다시 한번 힘을 내어 걸어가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 우리는 말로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말로 우리 자신을 또 우리 스스로가 결단한다고 해서 어떻게 변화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찬양했던 것처럼 진리의 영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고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고 말씀하실 때에 우리 안에 새로운 은혜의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고 새로운 힘으로 힘있게 나갈 수 있는 우리 온 성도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저희를 주님 앞에 불러주시고 주님의 은혜 자리에 서게 하심 주님의 놀라운 신비를 다시 한번 묵상합니다. 주님, 우리의 주님을 향한 믿음과 모습을 긍휼히 여겨 주시며 주님이 친히 개입하셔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구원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은혜교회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온 성도들의 마음을 주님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 허락하여 주시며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정말 성령의 강한 은혜 역사가 임함으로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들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새 힘을 얻는 귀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 극심한 고난과 심판 가운데서도 친히 개입하셔서 새로운 문을 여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이 구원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소망하며 또한 그것을 경험하며 나가는 우리 거룩한 성도들, 우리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들, 또 가족 가운데 힘들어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자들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주님이 친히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며 특별히 수험생, 입시생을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모든 걸음 과정마다 주님의 선하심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주은의 교회를 특별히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의 인간적으로 부족함과 연약함이 정말 주님의 은혜보다 더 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주님이 친히 인도하심을 경험하여 우리 공동체 안에 새로운 소망으로 주님 앞에 나가는 거룩한 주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